다 녹고 없습니다. 에이, 설마. 직접 한번 넣어 볼게요. 아, 탑 사업 했네. 결제 시스템이 최첨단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해볼라고 마칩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바닷가에 냉장고가 널브러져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 찍었는데, 그럼 그 냉장고 안에 얼음은 어떻게 넣는지 오늘 제가 직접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얼음 넣은 지 한 일주일 좀 지났나? 그런 것 같은데 다 녹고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얼음이 다 녹은 냉장고에 얼음을 어떻게 넣는지 제가 직접 한번 넣어 볼게요. 에이, 설마 집에 냉동실에 각얼음 얼가가 이거 붙이는 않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제가 여기에 얼음을 어떻게 넣는지 직접 한번 넣어 볼게요. 바다리 포타 좀 빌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얼음 담을 통 준비했고요. 얼음 담으러 한번 가볼게요. 출발! 여기는 감포항 얼음 공장입니다. 수협에서 하는 건데 큰 항에만 있는 건지 일종 항에만 있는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, 제가 있는 항은 없고 여기 감포항에는 요 제빙 공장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어민들하고 얼음 싣고 가거든요. 앞에 한 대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. 자, 얼음 나옵니다. 아, 탑 사업 했네. 자, 저도 얼음 넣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조시를 딱 맞춰 놓고 여기 전화를 합니다. 이게 일반 얼음 하나요. 결제 시스템이 최첨단입니다. 이거 보이십니까? 예전에 여기 현금 넣었는데 요즘은 여기 카드 넣습니다. 자, 카드 쏙 올라갔죠? 최첨단 시스템 맞죠? 아, 카드 꺼내고, 아, 이제 얼음 기다리면 됩니다. 아, 얼음 나옵니다. 여기 한 장인데 네 통 나옵니다. 자, 이제 빨리 가서 넣을게요. 자, 이제 요걸 배로 옮겨야 됩니다. 흐! 오늘 선수화가 또 도와주네요. 걸쳐보세요. Thank you.
자, 얼음 채웠습니다. 자, 이제 물하고 커피하고 딱 넣고 씨앗이 하면 됩니다. 자, 얼음 다 넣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빈 냉장고에 얼음을 어떻게 채우는지 제가 직접 한번 넣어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해볼라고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음료수 한잔 할까? 아.